돌밥 돌밥이라고 <laughs> 돌아서면 또 밥 해야 되고 또 돌아서면 밥 해야 되고. 아이, 그럼요. 당연히 우리 주부들 쉬어야 돼요. <laughs> 안녕하세요. 스쿨닥터 강쌤, 오늘은 네 번째 시간입니다. 반갑습니다. 구팔공칠 님 사연인데요. 어, 좋은 부모가 되고 싶은데 매일 아이랑 부딪히며 특히나 코로나로 인해 함께하는 시간이 더 길어지니 더욱 트러블이 많이 생깁니다. 많은 부모님들 경험하고 있는 일이죠. 분명 너무 소중한 아이인데 상처 주고 또 저로서는 일도 해야 되고 살림도 하고 육아도 해야 되는 현실이 너무 벅차서 종종 엄마를 그만두고 싶다는 생각을 합니다. 쉬지 않고 말을 걸고 아이들끼리도 싸우고 저도 주체하지 못하고 아이들을 윽박지르고 나면 죄책감이 견딜 수가 없습니다. 내려놔야지 마음을 비워야지 하는데도 쉽지가 않습니다. 이런 게 번아웃인가 싶기도 하고요. 여러 영상도 찾아보고 강의도 찾아보고 하는데 그 순간뿐이고 또 상황이 닥치면 정신을 잃은 듯 쏟아부어댑니다. 그러고 나서 또 죄책감이 심해집니다. 내가 이렇게까지 분노 조절을 못하는 사람이었는가 싶기도 하고요. 오히려 아이들 망치고 있는 것 같은 너무 슬프고 어렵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런 사연 주셨습니다. 아유, 짠합니다. 아유, 그럼요. 육아도 번아웃이 당연히 오고요. 우리 또 대한민국의 많은 부모님들, 특히 엄, 어머님들, 자기 일까지 해야 되시는 어머님들, 부모님들 더 심하고요. 어, 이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번아웃 증후군을, 소진 증후군을 경험하시는 분이 사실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번아웃 증후군이라고, 그게 소진, 소진 증후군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 번아웃 신드롬 처음 얘기가 나왔던 거는 한 백 년 전쯤 된 얘기인데요. 의사나 간호사라는 직업군에서 처음 나왔는데 그 이후로는 많죠. 연예인들도 있고요. 어, 선생님들, 또 주부들, 감정노동, compassion fatigue라고 공감 피로, 사람을 상대하면서 그 사람에 대해서 많은 부분 공감을 해줘야 되는 사람. 의사나 간호사 같으면 아프신 분들 공감해줘야 되는 거고, 부모님들 같으면 우리 자녀들 끊임없이 공감해주고 또 지켜봐주고 또 보살펴줘야 되는 이 부분에서 당연히 우리 주부들 또는 부모님들도 번아웃 증후군이 올 수가 있죠. 예, 번아웃은 말 그대로 소진이 된 거잖아요. 배터리로 <laughs> 표현하면 배터리가 방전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배터리가 방전된 증후군이니까 무기력하고, 그 다음 자기가 하는 일에 대한 즐거움이 소실되는 거예요. 신체적으로, 정신적으로도 탈진되고 좀만 해도 지치고, 우리가 이렇게 흔히 만성피로가 왔다고 얘기하는 것처럼 만성적으로 피로감을 느끼고 뭘 해도 즐겁지가 않고, 이런 게 이제 대표적인 증세겠죠. 의사, 간호사 그러면 환자를 도와주고 생명을 구해내고 살리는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근데 그 일이 갖는 즐거움을 상실하는 거죠.
어, 이 소진증후군은 배터리가 방전된 거기 때문에 다시 충전하면 회복될 수 있다는 점에서 이 자체는 병은 아니죠. 그러나 계속 배터리 방전된 채로 계속 가면 이 방전이 오래되면 나중에 충전도 힘들어지는 상황이 올 수도 있고, 아까 얘기한 만성피로 증후군이라든지 또는 뭐 우울증이라든지 그리고 어쨌든 신체적인 질환이라든지 이렇게 갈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우리 구팔공칠 님 빨리 충전할 수 있는 방법을 찾으셔야 됩니다. 어, 소진증후군이 오면요, 에너지가 이렇게 많이 줄어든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그 에너지가 없으니까 기력도 떨어지고 탈진되고 매사 하는 일이 버겁죠. 그러니까 이제 짜증이 나는 거예요. 좀 알아서 좀 하지, 왜 이렇게 엄마를 귀찮게 해, 짜증나게. 또 그게 이제 목에 꽉 차오르면 확 또 화를 폭발하게 되고, 아, 평소에 내가 안 그랬는데 왜 내가 이렇게 아이들한테, 우리 사랑하는 아이들한테 이렇게 왜 또 상처를 주나 싶은 생각에 또 자기를 돌아보면 죄책감에 빠지고. 그러나 제가 볼 때 구팔공칠 님 굉장히 이제 좋은 엄마셨던 것 같고, 구팔공칠 님이 장기화된 코로나로 인한 소진 증세 때문에 그래요. 많은 지금 대한민국의 어머님, 아버님들이 육아와 관련한 소진 증후군도 경험하고 있다고 보여지고요. 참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죠. 육아 부담이 그 어떤 때보다도 확 늘어나가지고 정말 부모님들로서 감당하기 어려운, 우스갯소리도 하더라고요. 돌밥 돌밥이라고. <laughs> 돌아서면 또 밥해야 되고 또 돌아서면 밥해야 되고 신조어로 또 유행한다는 얘기도 있을 정도로 이 육아에 대한 부담, 또 가사에 대한 부담이 급증했어요. 아동학대나 가정폭력도 더 늘어나요. 그거는 또 이제 돌려서 얘기하면 우리 가족 구성원 모두가 굉장한 스트레스를 경험하고 있는 거죠. 우리 구팔공칠 님, 또 우리 비슷한 사연 갖고 있는 모든 부모님들 너무 잘하고 계신다. 저는 응원하고 싶고요. 그리고 정말 애쓰신다. 그리고 지금까지 최선을 다했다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 그러나 지금 지쳐있다. 궁금하신 부분이나 사연이 있으신 분들 보내주시면 제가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아셨죠? 우리 구팔공칠 님 지금 힘들어하는 모습은 저는 너무나 당연할 수도 있다. 그 자신을 위한 충전의 시간을 갖는 게 저는 절실한 것 같아요. 그 중요한 우선순위라는 게 있거든요. 엄마로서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는 뭐냐면 자기 자신을 잘 돌보는 거. 그게 사실은 우리 자녀를 돌보는 것보다 더 중요한 우선순위거든요. 아, 스스로 토닥여 주면서, 야, 그래, 구팔공칠. 너 너무 코로나 시기에 일 년 반 동안 뭐 여러 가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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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었어. 어, 너 좀 쉴 필요가 있어 라고 다독여 주면서 뭔가 원기를 회복할 수 있는, 나 자신을 위해서 가장 좀 좋은 음식을 제공한다든지 어떻게 충전의 시간을 가질 건가에 대한 좀 아이디어를 좀 가져보시고, 또 우리 자녀들한테도 이 어려움을 좀 함께 <laughs> 좀 나누자라는 이제 그런 방식의 이야기를 하고 방법을 찾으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선생님 어떻게 나를 돌봐요. 지금 애들 밥도 해줘야 되고 공부도 봐줘야 되고 이제 이런 게 현실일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드리고 싶은 팁은요, 육아의 부담을 좀 더 더 나눌 수 있는 방법을 좀 생각했으면 좋겠다. 그걸 엄마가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이제 가사노동도 우리 아이들 또 남편분 할 것 없이 우리 가족 구성원이 좀 나누는 이것도 좀 필요할 것 같고요. 어느 정도 조금 이제 자녀가 자랐으면, 자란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한테 그 설거지하는 거, 또 청소하는 거.
초등 유치원생.
<laughs> 그러면 안 되겠어. 사실 나의 체력이나 나의 시간이나 모든 여건은 코로나 전후에 바뀐 게 없거든요. 근데 코로나가 시작돼서 바뀐 건 뭐냐면 나한테 던져진 부담과 일만 늘어난 거예요. 감당이 안 되는 거죠. 덜어내라. 떨궈낼 수 있는 부분은 떨궈내는 것이 필요하겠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충전이 됐다 하더라도 또 소진이 되는 거가 반복될 가능성이 많거든요. 엄마도 엄마를 위한 시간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주셔서 그 남편에게 좀 부탁 좀 해놓고 좀 기분 전환도 하고 다시 그 배터리를 조금은 충전시킬 수 있는 그런 시간도 사실 갖는 게 좀 현명하고요. 그러면서 일상에, 새로운 일상에 적응하는 이제 가족의 새로운 좀 루틴을 만들어 볼 수 있는 거를 좀 찾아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 자녀들과 함께 좀 야외 활동을 좀 많이 좀 해서 엄마는 엄마대로 좀 기분 전환할 수 있는 뭐 조깅도 하고 또 아이들은 아이들대로 또 야외에서 놀 수 있는 이런 아무튼 그런 프로그램도 한번 기획을 좀 해보시고요. 우리 아이들끼리도 막 싸우잖아요. 그 이유는 뭐냐면 우리 다 이게 같이 악순환처럼 돌, 돌아가는 거예요. 인간의 감정도 엄청나게 감염력이 세요. 전염성이 있는 게 인간의 감정이에요. 엄마의 소진을 반드시 이제 막아야 되고 회복하기 위해서 충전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내가 힘들고 무기력하고 짜증이 많이 나 있으면 그게 나, 나에게서 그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아이들한테 전파되고 우리 남편한테 전파가 되고 또 그게 이제 막 같이 악순환이죠. 선순환이 아니라 악순환의 고리를 갖게 되는 이유가 우리 감정의 전염력이 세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왜 우울한데 우울한 사람 옆에 있으면 나도 모르게 우울해지고 또 불안한 사람 옆에 있으면 나도 모르게 불안해지는 게 인간의 어떤 이 감정 상태거든요. 특히 요즘 코로나로 가족 있는 시간이 평소보다 몇 배는 늘어났잖아요. 상호 의존하고 서로가 도와주고 또 도움을 받고 싶은 욕구도 있지만 나만의 시간과 나만의 공, 그 공간을 갖고 싶어하는 욕구가 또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럴 때 집안 내에 공간을 좀 구획해서 거리감을 유지하고, 그러니까 때로는 함께 또 때로는 따로 할 수 있는 공간과 시간 안배에 대한 고민을 사실 반드시 해줘야 됩니다. 자기만의 시간, 자기만의 공간은 우리 가족 구성원 모두에게 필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런 또 여건이 안 될 수도 있고 하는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각자의 여건에 맞는 어떤 지혜로운 방법을 좀 찾을 필요가 있다고 저는 보여져요. 교환이 되면서라도 각자 자기만의 시간과 공간을 가질 수 있도록 안배를 하는 게 너무나 필요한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 그 엄마들이 어, 아이들하고 가장 해줘야 될 부분 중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 엄마가 나랑 놀아준다, 우리 어, 나의 얘기에 귀 기울여주고 함께하는 시간을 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요. 우리 아이들이 느낄 때 청소하고 빨래하고 또는 뭘 먹을 걸 해주고 등등 엄마의 사랑을 직접적으로 느끼기보다는 사실은 좀 거리가 있어요. 제가 가끔 그런 얘기도 해요. 외식하세요. 그 시간 아껴서 놀아주세요. 특히 워킹맘의 경우는 그런 얘기도 하거든요. 좀 집이 좀 흐트러져도 괜찮다. 그리고 조금 안 치우고 살아도 괜찮다. 그리고 또 먹는 거 좀 사다 먹어도 괜찮다. 전 그런 얘기 드리고 싶어요. 진짜 소중한 건 뭐냐면 우리 아이들하고 엄마하고 관계가 돈독해지는 거. 또 우리 남편분하고도 이게 혼자의 일이 아니잖아요. 함께 의논을 해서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 자녀들한테도 유익을 준다라는 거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고민을 나눠보고 싶은 분들도 좋고요. 또 엄마들의 고민, 또 엄마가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서슴지 마시고 사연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스쿨닥터 강쌤.